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양파가 실제로는 천연항생제보다 더 강력한 치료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이 충격적인 내용을 모두 공개하려 합니다. 이 정보가 도움되겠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삼십 년간 한방의학과 영양학을 연구해온 이정우입니다. 그동안 제가 직접 확인한 양파의 놀라운 효과들을 여러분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혈당이 높으신 분들, 혈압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그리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자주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이 양파를 제대로 활용하신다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상담자 중에 칠십 대 박모 씨는 양파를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한 후 당뇨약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양파가 우리 몸에 미치는 첫 번째 놀라운 효과는 바로 혈당 조절입니다. 양파에는 크롬이라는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크롬은 인슐린의 작용을 도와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미국 농무부 연구에 따르면 양파를 꾸준히 섭취한 당뇨 환자들의 혈당 수치가 평균 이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양파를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양파를 볶아서 드시는데 이렇게 하면 양파의 혈당 조절 효과가 크게 떨어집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생양파를 얇게 썰어서 찬물에 십 분 정도 담가둔 후 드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매운맛은 줄어들면서도 유효 성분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두 번째로 양파의 항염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양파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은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특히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영국 킹스칼리지 런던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퀘르세틴을 꾸준히 섭취한 관절염 환자들의 염증 수치가 현저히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육십 대 김모 씨는 무릎 관절염 때문에 계단 오르내리기도 힘들어하셨는데 양파를 매일 반 개씩 꾸준히 드신 후 석 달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양파의 항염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그런데 양파의 퀘르세틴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생으로 드시거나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생양파가 너무 매우시다면 양파를 썰어서 소금물에 잠깐 담갔다가 헹궈내시면 매운맛이 많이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양파의 심혈관 건강 효과입니다. 양파에 들어있는 황화합물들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줍니다. 일본 도호쿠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양파를 매일 백 그램씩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심장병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정말 놀라운 수치입니다. 특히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는 양파가 천연 혈압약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양파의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혈관벽을 이완시켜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제 상담자 중에도 양파를 꾸준히 드신 후 혈압약을 줄일 수 있었던 분들이 여러 명 계십니다. 네 번째로 양파의 면역력 강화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양파에는 비타민씨와 셀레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강화시켜줍니다. 특히 감기나 독감이 유행하는 시기에 양파를 꾸준히 드시면 감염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의 연구에 따르면 양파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상기도 감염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 낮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양파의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 때문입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는 면역력이 정말 중요한데 양파 하나만으로도 우리 몸의 방어 체계를 크게 강화할 수 있습니다. 양파의 알리신과 퀘르세틴이 바이러스와 세균의 침입을 막아주는 첫 번째 방어선 역할을 해줍니다. 다섯 번째는 양파의 항암 효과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 놀라운 내용인데 양파에 들어있는 다양한 황화합물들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정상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유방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해서 발표되고 있습니다. 네덜란드 국립공중보건환경연구소의 대규모 연구에서는 양파를 많이 섭취하는 지역의 위암 발생률이 현저히 낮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양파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활동을 억제하고 위벽을 보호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미국 메이오 클리닉의 연구에서는 양파의 퀘르세틴이 유방암 세포의 증식을 억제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물론 양파만으로 암을 완전히 예방할 수는 없지만 꾸준한 섭취가 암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여섯 번째로 양파의 뼈 건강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폐경 후에 골다공증으로 고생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양파가 뼈 건강에도 놀라운 효과를 보입니다. 양파에 들어있는 퀘르세틴과 황화합물들이 뼈의 밀도를 증가시키고 골절 위험을 줄여줍니다. 스위스 베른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양파를 꾸준히 섭취한 폐경 여성들의 골밀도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오 퍼센트 높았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정말 의미 있는 수치입니다. 제 상담자 중에도 골다공증으로 고생하시던 칠십 대 여성분이 양파를 매일 드신 후 일 년 만에 골밀도가 개선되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물론 칼슘과 비타민 디 섭취도 함께 하셨지만 양파의 효과도 분명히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일곱 번째는 양파의 소화기능 개선 효과입니다. 양파에는 프리바이오틱스라고 불리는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이눌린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서 장 건강을 크게 개선시켜줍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변비로 고생하시는데 양파를 꾸준히 드시면 장운동이 활발해져서 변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장내 유익균이 증가하면서 전반적인 소화 기능도 좋아집니다. 독일 뮌헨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양파를 매일 섭취한 그룹이 장내 비피도박테리움과 락토바실러스 같은 유익균이 현저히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양파가 천연 프로바이오틱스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덟 번째로 양파의 뇌 건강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치매나 인지기능 저하를 걱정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양파의 퀘르세틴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프랑스 국립보건의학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퀘르세틴을 꾸준히 섭취한 고령자들의 인지기능 검사 점수가 현저히 높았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도 감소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양파에는 또한 콜린이라는 성분도 들어있는데 이는 뇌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됩니다. 아세틸콜린은 기억과 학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신경전달 물질입니다. 아홉 번째는 양파의 피부 건강 효과입니다. 양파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피부 노화를 늦추고 피부 트러블을 개선시켜줍니다. 특히 비타민씨와 퀘르세틴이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서 피부 탄력을 유지시켜줍니다. 터키 이스탄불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양파 추출물을 피부에 적용했을 때 여드름과 염증이 현저히 감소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물론 직접 피부에 바르는 것보다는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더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열 번째로 양파의 해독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양파에 들어있는 황화합물들이 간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해독 과정을 도와줍니다. 특히 글루타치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의 생성을 촉진시켜서 우리 몸의 해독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미국 텍사스 에이앤엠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양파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의 간 기능 수치가 현저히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양파가 간의 해독 기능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현대인들은 환경오염, 스트레스, 가공식품 등으로 인해 체내에 많은 독소가 축적되는데 양파가 이런 독소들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양파를 어떻게 섭취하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된 방법으로 양파를 드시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효과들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로 양파의 껍질을 버리시면 안 됩니다. 양파 껍질에는 퀘르세틴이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양파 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차로 우려 드시거나 육수를 낼 때 함께 넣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양파를 썰고 나서 바로 사용하지 마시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공기 중에 노출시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알리나아제라는 효소가 작용해서 알리신이라는 유익한 성분이 더 많이 생성됩니다. 세 번째로 양파를 너무 오래 가열하지 마세요. 고온에서 장시간 조리하면 양파의 유익한 성분들이 파괴됩니다. 살짝 볶거나 찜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양파와 함께 드시면 좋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마늘과 함께 드시면 항균 효과가 더욱 강화되고 올리브오일과 함께 드시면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가 좋아집니다.
다섯 번째로 양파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양파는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고 한번 썬 양파는 냉장고에 보관하시되 이틀 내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양파를 활용한 건강 레시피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레시피들은 제가 상담자들께 직접 권해드렸던 것들로 효과가 검증된 것들입니다. 첫 번째는 양파물입니다. 양파 한 개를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물 일 리터에 넣고 약한 불에서 삼십 분간 끓여주세요. 이렇게 우린 물을 하루에 두세 컵씩 드시면 혈당 조절과 혈압 강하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양파 마늘 우유입니다. 양파 반 개와 마늘 두 쪽을 곱게 다져서 우유 한 컵에 넣고 약한 불에서 끓여주세요. 꿀을 조금 넣어서 드시면 면역력 강화에 탁월합니다. 세 번째는 양파 사과 주스입니다. 양파 반 개와 사과 한 개를 믹서에 갈아서 드시면 됩니다. 양파의 매운맛을 사과가 중화시켜주면서도 영양소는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양파 된장국입니다. 된장국을 끓일 때 양파를 듬뿍 넣어주세요. 된장의 프로바이오틱스와 양파의 프리바이오틱스가 만나서 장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양파 샐러드입니다. 양파를 얇게 썰어서 찬물에 담갔다가 올리브오일과 레몬즙을 뿌려서 드시면 됩니다. 생양파의 모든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양파를 드실 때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생양파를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살짝 데쳐서 드시거나 양을 줄여서 드세요. 두 번째로 혈액 응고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양파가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세 번째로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양파 알레르기는 드물지만 피부 발진이나 소화불량이 생기면 섭취를 중단하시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네 번째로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수술 이 주 전부터 양파 섭취를 중단하세요. 양파의 항응고 효과가 수술 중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양파를 너무 많이 드시면 구취나 체취가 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중간 크기 양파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제 양파와 관련된 몇 가지 궁금증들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주 받는 질문이 빨간 양파와 흰 양파 중 어느 것이 더 좋은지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빨간 양파가 항산화 성분이 더 풍부합니다. 빨간 양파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추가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양파를 썰 때 눈물이 나는 이유와 이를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양파를 썰 때 나오는 황화합물이 우리 눈의 점막을 자극해서 눈물이 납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양파를 미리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차갑게 썰거나 물에 젖은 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양파 보관법에 대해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양파는 상온에서 보관하시되 햇빛이 들지 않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세요. 냉장고에 보관하면 오히려 습기 때문에 더 빨리 상할 수 있습니다. 반면 썬 양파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이틀 내에 사용하세요. 네 번째로 양파의 당도에 대한 궁금증도 많으신데 양파에는 과당이 들어있어서 단맛이 납니다. 하지만 이 과당의 양은 혈당에 큰 영향을 주지 않을 정도로 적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다섯 번째로 임신 중이나 수유 중에 양파를 드셔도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일반적인 양의 양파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엽산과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임산부에게 도움이 됩니다. 이제 양파의 계절별 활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봄에는 햇양파가 나오는데 이때의 양파는 수분이 많고 단맛이 강해서 생으로 드시기에 좋습니다. 봄 양파로 피클을 만들어 드시면 상큼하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여름에는 양파의 항균 효과가 특히 중요합니다. 음식이 쉽게 상하는 여름철에 양파를 충분히 드시면 식중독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여름철에는 양파를 우린 물을 차갑게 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을과 겨울에는 저장 양파를 드시게 되는데 이때의 양파는 매운맛이 강하지만 약효 성분도 더 농축되어 있습니다. 감기가 유행하는 계절이니 양파의 면역력 강화 효과를 적극 활용하세요. 양파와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다른 식품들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늘과 양파를 함께 드시면 알리신의 항균 효과가 배가 됩니다. 브로콜리와 양파를 함께 드시면 항암 효과가 더욱 강화됩니다. 토마토와 양파를 함께 드시면 리코펜의 흡수가 좋아지고 당근과 양파를 함께 드시면 베타카로틴의 흡수가 향상됩니다. 생강과 양파를 함께 우린 차는 소화기능 개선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합니다. 이제 양파에 대한 잘못된 상식들을 바로잡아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양파를 많이 먹으면 살이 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양파는 칼로리가 매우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오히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양파를 먹으면 입냄새가 난다고 해서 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양파를 드신 후 우유를 마시거나 사과를 드시면 냄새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양파는 모든 요리에 넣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일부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니 복용 중인 약이 있으시면 의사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양파 껍질은 무조건 버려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양파 껍질에 가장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양파는 익혀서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생양파가 영양소 보존면에서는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양파 섭취를 통해 건강을 개선하신 실제 사례들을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상담자 중에 당뇨로 고생하시던 육십팔 세 남성분이 계셨는데 양파를 매일 반 개씩 생으로 드신 지 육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 수치가 구 점 이에서 칠 점 팔로 떨어졌습니다. 또 다른 환자분은 고혈압으로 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양파물을 꾸준히 드신 후 혈압이 안정되어서 의사와 상담 후 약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던 칠십 대 여성분은 양파를 꾸준히 드신 후 무릎 통증이 현저히 감소해서 산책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면역력이 약해서 자주 감기에 걸리시던 분은 양파 마늘 우유를 매일 드신 후 감기 횟수가 절반으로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양파의 효과는 이론이 아닌 실제 임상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양파의 항노화 효과도 놀랍습니다. 칠십오 세 여성분께서 양파를 꾸준히 드신 후 피부가 한결 맑아지고 탄력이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기억력도 좋아져서 깜빡깜빡하던 증상이 많이 개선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던 분들도 양파 섭취 후 장운동이 활발해져서 변비가 해결되었다는 사례가 많습니다. 특히 양파의 이눌린 성분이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서 전반적인 장 건강이 개선됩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던 분께서는 양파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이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양파차를 잠들기 전에 드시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깊은 잠을 주무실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위염으로 고생하시던 분은 양파의 항염 효과로 위벽 염증이 줄어들어서 속쓰림과 소화불량이 개선되었습니다. 물론 약물 치료와 병행하셨지만 양파의 도움도 컸다고 생각합니다. 피로감으로 고생하시던 분들도 양파 섭취 후 에너지가 증가했다고 하셨습니다. 양파의 비타민 비원과 비타민 비식스가 에너지 대사를 활성화시켜서 만성피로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눈 건강에도 양파가 도움이 됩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들어있어서 황반변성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시야가 흐려지던 분께서 양파를 꾸준히 드신 후 시력이 개선되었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양파의 해독 효과로 간 기능이 개선된 사례도 많습니다. 간 수치가 높았던 분께서 양파를 꾸준히 드신 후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물론 금주와 운동도 함께 하셨지만 양파의 간 보호 효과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갱년기 증상으로 고생하시던 여성분들도 양파 섭취 후 안면홍조와 불안감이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양파의 이소플라본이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작용을 해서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근육 경련이나 다리 저림으로 고생하시던 분들은 양파의 마그네슘과 칼륨이 근육 기능을 개선시켜서 증상이 완화되었습니다. 특히 밤에 다리가 저리던 증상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효과를 가진 양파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히 드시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 드시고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되고 최소 석 달은 꾸준히 드셔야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만으로 모든 건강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적절한 운동, 충분한 수면과 함께 양파를 섭취하실 때 최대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복용하시던 약물을 임의로 중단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결정하셔야 합니다. 양파는 약물의 효과를 도와주는 보조적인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양파 섭취 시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양파를 드실 때는 신선한 것을 선택하시고 껍질이 마르고 단단한 것이 좋습니다. 무르거나 싹이 난 양파는 영양가가 떨어지니 피하시기 바랍니다. 계절에 따라 양파의 품질이 달라지니 봄에는 햇양파를, 가을과 겨울에는 저장 양파를 적절히 활용하시면 됩니다. 각각의 특성에 맞는 조리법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파 요리를 할 때는 다른 건강한 재료들과 함께 조리하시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항산화 효과가 있는 다른 채소들과 함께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양파 섭취만으로는 한계가 있으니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의사의 조언을 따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양파는 건강한 생활 습관의 일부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양파의 놀라운 효과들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양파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좋은 식품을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양파가 바로 그런 식품 중 하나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양파를 식단에 포함시켜서 건강한 변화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양파와 함께 하시길 바라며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